네, 오늘 이렇게 스모크 마지막 공연 종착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저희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하고 인사드리고 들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한마디씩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정말 종착지네요. 예, 종착지 부를 때 좀 힘들었는데 세 번이나 부르잖아, 제가. 종착지를 세 번 불러서 힘들었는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예, 그렇습니다. 그 또 오래 해가지고 제가 초를 예, 보시는 분들은 지긋지긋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예, 그러네요. 되게 어, 좋아했던 공연이고 좋아했던 역할이었는데 이렇게 떠나보낸다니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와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스모크는 또 계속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어, 뭐 같이 참여해준 저희 배우들 그리고 같이 공연했으면 좋겠다고 처음에 제안해주신 연출님, 그다음에 크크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외 우리 모든 스태프들 다 항상 감사하고 즐거웠습니다. 이게 항상 공연 <laughs> 좀 분위기 타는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러네요. 마지막 인사가 좀 밝게 하고 싶은데 아무튼 그동안 스모크 공연 사랑해주셔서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가 종착지지만 우리는 추락하지 말고 비상하는 걸로, 그리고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어, 우선 스모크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작품이 이렇게 무사히 시작하고 끝내줄 수 있도록 애써주신 우리 창작 제작진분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스모크를 <laughs> 대본을 처음 읽었을 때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또는 이 음정은 내가 사람을 낼 수 있는 음정인가? <laughs> 싶었던 <laughs> 구간이 많은데요. 지금 여기 어딘가에서 보고 계실 연출님과 <laughs> 음악 감독님 믿고 저 캐스팅 해주셔서 참 감사했고, 어, 그렇게 어려운 줄 알았는데 연출님이 초반에 그러셨어요. 이거 어려운 작품 아니라고. 근데 연습을 거듭하고 공연을 거듭할수록 왜 우리 안내 멘트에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이해하실, 이해할 수 있는 공연이 되길 바라겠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렇게 정말 마음을 많이 쓰고 공연 내내 한 시간 반 동안 열심히 진심으로 열과 성을 다해 모두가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 또 이 작품을 사랑하게 됐어요. 네. <laughs> 어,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어, 좋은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또 제 자리에서 저희 모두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진 찍을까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볼까요?
이쪽 볼까요?
네.
아, 가운데?
가운데요. 오른쪽.
자, 단체 차렷! 선생님께 <laughs> 관객 여러분들께 네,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